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3년 9월 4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다윗의 지시에 따라 솔로몬의 즉위식이 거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후대 왕으로 세운 자가 솔로몬임이 확증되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됩니다. 사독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어 왕이 되었음을 알리고 모든 백성은 즐거이 화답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울리는 환호와 악기 연주 소리는 아도니야와 그의 무리의 귀에까지 들립니다. 솔로몬의 즉위 소식을 들은 아도니야와 무리는 다 도망했습니다. 아도니야는 제단뿔을 잡아 목숨을 부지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장 38절부터 40절 솔로몬의 즉위식, 41절부터 48절 아도니야 무리에게 전달된 즉위식 소식, 49절부터 53절 제단뿔을 잡은 아도니야. 오늘 본문 열왕기상 1장 38절부터 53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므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솔로몬의 즉위식으로 인한 환호소리는 아도니야와 측근들이 잔치를 벌이고 있는 에르노겔에까지 전달됩니다. 백성이 즉위식이 열린 기혼에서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오고 또 성 안에서 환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혼샘에서 남쪽 약 600m, 예루살렘 최남단 성벽에서 남쪽 약 230m에 위치한 에르노겔에서도 이 요란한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지형상 에르노겔이 기혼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알 길은 없으나 소리는 잘 전달되는 구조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왕으로 세움을 받은 솔로몬. 다윗의 명령을 받은 신하들이 일사불란하게 순종하여 기혼에서 솔로몬을 왕으로 삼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 다윗이 자신의 후계자로 솔로몬을 왕으로 기름 부어 세웠음을 보이자 온 백성이 함께 환호하고 인정해 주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스스로 왕이 된 아도니야가 소수 사람들만의 왕이 된 것과 대조적입니다. 내 말을 듣는 소수의 지지자들만을 위한 왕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천하 만민을 즐겁게 하고 복되게 하는 섬김의 왕으로 예수의 길을 따를 것인가? 두 번째는 궂은 소식을 전하는 요나단. 아도니야 편에 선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는 과정을 상세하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아도니야는 군중의 환호 소리가 자기에게 유리한 혹은 아름다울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그건 자신과 자신의 지지자들의 반역이 실패로 돌아갔음을 알리는 소식이었습니다. 모든 인간적인 기대와 꿈을 깨뜨리는 절망의 소식이었습니다. 나는 어떤 소식을 듣고 싶습니까? 번번이 세상으로부터 환호받을 생각만 한다면 나는 복된 소식보다 궂은 소식을 더 자주 듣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제단뿔을 잡은 아도니야. 왕의 신하들의 찬양을 들어보라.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을 향한 칭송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다윗은 아들 솔로몬의 이름이 자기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되고 자기 왕위보다 더 크게 되기를 구하는 기도를 듣고는 불쾌하게 여기기보다는 도리어 침상을 떠나지 못할 만큼 노쇠한 몸을 굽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 자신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번성은 곧 하나님 나라의 번성임을 알았기에 시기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처럼 우리의 성세도 하나님의 자비에 언약을 이루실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 있음을 믿어봅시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성령의 능력 가운데 축복 가운데 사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